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오늘은 후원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복을 할 때 가장 길을 빨리 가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그 길을 인도해주면, 가이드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후원자를 꼭 이렇게 맺으셔서 후원 관계 속에서 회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후원 받을 때는 그러면 어떤 태도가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효과면에서 예, 후원자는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이제 기억해야 돼요. 완벽하지 않다. 예, 후원자는 그 이제 후원 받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제 우리 후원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후원자는 이제 완벽해야 되고, 막 이런 완벽할 것 같고, 막 성숙할 것 같고, 엄청 문제도 많이 적을 것 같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후원자의 정의가 뭐죠? 후원자의 정의가, 후원자는 십이 단계를 밟은 사람이 후원자, 자기에게 후원을 요청한 사람에게 십이 단계 밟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냐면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 문제에서 메인 문제를 십이 단계로 해결했고, 그 십이 단계 안에서 현재를 살아가고 성숙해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완전한 사람은 이 땅에 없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많이 망가졌던 사람이 회복해 온 거니까 당연히 구멍이 많이 나 있죠. 그리고 회복하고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십이 단계 안에서 자신이 회복하고 있다는 게. 그래서 후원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로는 어떤 모습에서는 일반인보다도 좀 이렇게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대인관계나 아니면 일처리 같은 거, 아, 또는 뭐 언어 사용이나 아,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후원받을 때 너무 기대를 하고 또 하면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또 이제 실망하게 됩니다. 후원자는 완벽하지가 않아요. 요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후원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저 같은 경우엔 아, 쟤도 똘끼가 있네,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저 후원자도 똘끼가 있네. 아, 뭐 다 같은 중독자지, 뭐 다 같은 성인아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뭐 사람들하고도 이제 제가 저도 나도 홀릭이고 나도 또라이라는 거를 늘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완벽하지 않다는 걸 좀 기억해 둬야 돼요. 그래야 실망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후원자를 의존하는 거 안 좋습니다. 의존하는 거 안 좋아요. 이거 교본에도 나와요. 그 이제 처음에는 사실 한 뭐 이, 삼 개월은, 이, 삼 개월이 아니라 처음에 프로그램을 밟는 중간중간에는 이제 도와 같이 뭐 질문에 답도 해주고 또 뭐 여러 이렇게 코칭도 해주고 가이드도 해주고 이렇게 하지만, 이제 나중 돼서는 사실 이게 프로그램 안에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딱 알게 되거든요. 힘과 연결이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그 방식대로 이제 살아가면 되거든요. 그 삶의 방식들을 익혀서. 근데 이게 처음부터 후원자와 계속 의존하는 걸, 그 관계들을 너무 그렇게 지속해서 오면은, 의존한다는 건 뭐냐면 뭐든지 다 후원자의 지시대로만 하고 후원자에게 물어보고 또 후원자가 아, 아, 또 이 또 어쨌든 후원자의 방식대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에 있어서 이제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의존하는 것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좋진 않다. 그래서 이 후원관계 매뉴얼에 그런 게 있어요. 때로는 피후원자가 후원자에게 의지하여서 그 힘이 없는 상태로 그렇게 무력 힘이 없는 상태로 어 그 힘, 힘, 그러니까 십이 단계가 작동하지, 작동하는 것을 방해가 돼서는 안 된다. 오히려 때로는 그 피후원자를 십이 단계 안으로 밀어넣어서 그 십이 단계 밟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런 사실 그 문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후원자를 의존하는 건 안 좋고 또 피후원, 후원자도 어, 피후원자가 자신보다는 이제 십이 단계 안에서 더 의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세 번째, 후원을 받을 때 좋은 태도는 후원을 끊는 것도 때로는 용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사실 프로그램의 효과가 없거나 후원 관계가 좀 건설적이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 이제 후원자가 상태가 이제 재발을 했거나 아니면 뭐 상태가 매우 안 좋거나 뭐 이럴 때, 아니면 병적으로 막 피후원자를 이용하거나 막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이제 후원을 끊어야 되는데, 후원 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제 요거를 잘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동반의존 문제가 있으니까 후원을 못, 끊지 못하는 거죠. 싫은 소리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때로는 후원 관계를 끊는 것도 용기다. 아, 이 얘기를 좀 꼭 나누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후원자는 그냥 영적으로 우리가 회복하도록 이제 사용하는 도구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 이제 좀 편한 것 같아요. 물론 거기에 존경과 감사는 담겨져 있어야 되죠. 네 번째는 신중하되 일단 가져보는 것도 도, 좋다. 예. 그러니까 후원자를 잘못 가져가지고 시간을 많이 낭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두 번째 후원자인가? 그때 후원자는 맨날 이게 번호가 헷갈리는데 어쨌든 두 번째 후원자는 그 이제 잘못 프로그램을 가르쳐줘서 제가 한 이 년 고생했습니다. 이 년. 그 열심히 했는데 이제 잘 안 된 거죠. 그래서 신중해야 돼요. 후원자를 갖는 거는. 하지만 또 너무 신중해가지고 막 일 년 가고 이 년 가고 한다고 해서 좀 안 되는 거는 좀 그렇고, 이제 프로그램을 잘 아는 사람들 중에서 또 한번 이렇게 가져보는 건, 어, 좋다. 가볍게 가져보는 건. 그래서 저희들이 임시 후원자와 정식 후원자의 제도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임시 후원자 뭐냐면 프로그램을 꼭 밟지 않고 그냥 모임을 인도하고 또 이렇게 여러 설명들을 듣고 여러 상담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임시 후원자고, 정식 후원자는 이제 십이 단계를 같이 밟는 게 정식 후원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임시 후원자로 좀 요청을 해서 시간들을 가져보다가 좋다 하면 이제 정식 후원자로 바꾸는 것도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서브 후원자를 두면 도움이 된다라는 건데, 이거는 앞에서도 얘기했는데요.
이제 제가 보니까 저도 이제 후원을 받아봤으니까 어떤 현상들이 생기냐면 사실 후원자와 관계가 늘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친한 친구들끼리도 때로는 싸우는데 후원자랑은 둘 다 모난 사람이었던 사람인데 후원자는 물론 십이 단계 밟아서 좀 나아졌다고 하지만 사실 똘끼가 있거든요, 후원자도. 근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 메인 후원자랑 관계에 있어서 이제 때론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게 막 프로그램이 잘 따라가지 못해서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성향 자체가 이제 좀 답답해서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서브 후원자를 좀 두는 거죠. 그래서 좀 이렇게 가끔 전화해서 꼭 그분에게 내 후원자가 돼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제 마음의 후원자로 둬서 전화해서 내 지금 후원자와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는데 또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프로그램을 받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데 아, 이런 상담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털어놓는 그런 서브 후원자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섯 번째는 일단 두었으면 전적으로 따르라 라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본인이 선택한 거잖아요. 본인이 회복하려고. 그럼 후원자도 물론 본인이 회복하기 위해서 후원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본인의 시간과 본인의 노력들을 이제 들여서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일단 본인이 선택한 것만큼 또 그분이 시간과 노력들을 또 제공해주는 만큼 한번 전적으로 따라보는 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죠. 뭐 중간에 자기가 끊을 때 끊더라도 일단 후원자를 뒀으면 한번 전적으로 따라보는 거는 필요하겠다라는 겁니다. 일곱 번째는 요거는 이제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사실 일곱 번째는 열망이 있어야 돼요. 열망. 그러니까 열망이 있는 사람은 보니까 거의 회복을 하더라고요. 근데 열망이 없는 사람은 회복이 안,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열망이 있어야 돼요. 열망이. 물론 뭐 어떻게 열망을 가질 수 있는가 또 이렇게 물어보면 또 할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어쨌든 열망을 가지고 이제 배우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어야지 후원하는 사람도 이제 신나서 후원하고 또 서로 시너지가 팍팍 일어나는 거죠. 근데 배우는 사람도 열망이 없고 우선순위도 떨어지고 하면은 이게 서로 힘이 빠져가지고 이제 후원에서 좋은 열매들을 맺지 못합니다. 여덟 번째는 성실하면 좋다라는 건데 성실이 엄청난 성실이 아니라 그냥 후원자와 같이 모임을 하는 거, 또 프로그램 하는 거, 또 과제들 성실히 하는 거, 뭐 요 정도의 성실이면 돼요. 그래서 성실이 그 후원자와 약속들을 잘 지키면서 이제 가는 거, 요 정도의 성실들은 꼭 필요하다. 근데 이렇게 제가 성실의 수준을 좀 낮춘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이제 그 정도의 성실을 갖지도 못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우리 많이 망가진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최소한으로 후원자와의 약속들은 이제 지키면서 가는 게 필요하다. 그, 그래야지 이게 엇박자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후원자는 자, 자신의 매뉴얼을 가지고 딱딱딱 단계별로 짝짝짝 나가는데 이게 성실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 오늘 뭐 사 단계 해야 되는데 사 단계 준비를 안 해왔어요. 어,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럼 열매가 좋지 않고 나중 돼서는 이제 서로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홉 번째 뭐냐면 강박증을 가지는 건 안 좋다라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 이제 우리는 다 이제 뭐가 있냐면, 아, 내가 후원자를 둬야 된다니까 후원자를 두고 또 후원자의 말을 따라야 된다니까 따르거든요. 근데 우리 강박증이 생기는 게, 아, 내가 후원자의 말을 듣지 않거나 후원자의 말한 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난 재발할 수도 있다. 나는 회복하지 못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 오히려 이게 강박증으로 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 벌벌 떨고 막 두려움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게 나중 되면은 막 그 후원자가 무소불위의 그 힘을 발휘하면서 이제 막 함부로 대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너무 강박증 가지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뭐 그 막 후원자를 막 신처럼 여기면서 그럴, 그러기까지는 아니고, 이제 앞서간 가이드, 회복의 도구 이렇게 여기면서 아, 대신 성실히 열심히 따라가는 게 좀 필요하겠다. 아, 두려움에 의한 강박증은 좋지 않다라는 거죠. 열 번째는 결국 십이 단계로 힘과 연결되어 자유로워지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평생 주종관계처럼 해가지고 막 끌려다니면서 평생 그렇게 가는 그런 관계 아니라 결국 우리는 후원자로부터도 자유로워지는, 후원자는 이렇게 얘기했지만 나는 프로그램 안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자유하다 아, 라고 하는 것까지로 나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제 마지막 후원자는 그 얘기했어요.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자유다. 자유함. 근데 저는 여기 전적으로 공감해요. 저도 이제 예전에는 막 벌벌 떨면서 아니면 막 뭐 해야 되는 아, 막 그런 것들에 막 이렇게 시달렸다면 지금은 뭘 해야 될지 뭘 해야 되지 말아야 될지들이 좀 명확해지고, 아, 또 자유해지는 그런, 그러다 보니까 자유해지는 음, 또 일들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자유함을 목표로 해야 된다. 열한 번째는 사실 이제 후원자도 본인의 회복을 위해서 후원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십이 단계 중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거. 그래서 이제 사-, 다, 자기가 회복하기 위해서 후원하는 것도 있고, 또 그 이제 본인이 또 후원하면서 얻는 것도 많이 있어요. 성장에 있어서 많이 얻는 것도 많이 있고. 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감사와 존중의 태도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 간의 사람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후원자도 피후원자에 대한 공을 들이지만 사실 피후원자 입장에서도 감사한, 감사한 것도 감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감사하는 마음과 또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돼요. 요건 좀 달라요, 느낌이. 감사하는 마음. 그래서 정말 고마워하고, 아, 또 표시하고 그런 것들을 감사하다고 말하, 말도 하고, 이런 감사의 태도들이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존중하는 상대방의 말에 힘을 실어주고 또 약속을 지키고 또 높이고, 이런 존중의 태도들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후원을 받을 때 마지막에 이제 십이 단계를 다 배우고 이제 두 명이 남았어요. 이제 다섯 명, 여섯 명에서 다, 다 떨어져 나가고 두 명 남았어요. 피후원자들이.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저랑 같이 제 후원자에게 배웠던 그 분이 이제 그 제가 이제 아, 그 십이 단계 마칠 때 제가 그분에게 후원자에게 이제 선물하려고 선물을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같이 배운 사람 또 후원자. 그래서 동반자랑 후원자에게 선물 하나씩 사고, 그리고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편지도 쓰고 찾아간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하러 갔는데 그 저랑 같이 배웠던 그 후원자는 그 자리에 밥을 샀어요. 꽤 비싼 뭐 비싼 밥을 사고 또 선물도 또 후원자에게 준비해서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전에 저에게 전화했더라고요. 자기는 준비했는데 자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저 이름도 같이 이렇게 실어서 편지에 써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다, 나는 따로 나도 준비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이렇게 후원자에게 감사하는 그런 태도들을 이렇게 가졌던 게 아, 되게 감사했죠. 예, 그래서 저도 그분에게 같이 배웠던 그분에게도 이제 존중해주고 선물을 해주고 또 그분은 밥을 사고 그리고 우리는 둘 다 후원자에게 이제 선물도 하고 이런 아, 되게 훈훈한, 그래서 우리 후원자 그때 굉장히 기분이 업돼가지고 <laughs> 예, 기분이 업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얘기들 많이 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후원관계를 꼭 이렇게 맺을 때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또 감사하는 태도도, 태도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삶에 또 좋은 후원자를 맺게 되길 바랍니다. 또, 또 그것을 위해서 또 준비하시고 또 이런 개념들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